야, 근데 나 이거 엄지손가락이 비정상적으로 길지 않아? 샷건 들고 있는 엄지손가락 이거 개웃기네. 나 좀 이따 <laughs> 엄지손가락 왜 이래?
그러네? 왜 이렇게 길어? 아 징그러 씨발. 아 존나 징그러. 아 스태미나 없어.
I'm tired.
오야, 앞에 scav 둘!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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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 잡았어.
어우.
죽었냐?
오야야. 야, 킬러 가세요, 킬러, 킬러.
Surprise, motherfucker.
RPK, RPK, 뛰어, 뛰어. 이 새끼 RPK 킬러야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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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도망가. 아, 지하야.
나 온다 온다. 아, 죽었어.
아, 씨발 개새끼야.
야, 두 대 맞췄는데 11밖에 안 달았어, 쟤.
1층 클, 1층 클.
레이더 있네.
나 2층. 2층 클. 3층. 3층 클. 마크방. 마크방 없어, 씨발.
어, 뭐야 뭐야. 어, 야, 있어. 3층 들어왔잖아.
있다고?
3층 중계. 없다며. 야,
아, 미안해. 3층 복도까지만 확인했다고.
브리핑 똑바로 안 해.
Hi.
I'm out of ammo.
Oh no!
Yes.
고맙소.
야, 한 명 맞았어!
다른 방이다.
아, 읽을 수 있다. 다행이다.
와, 야, 화장실 앞에 사람 있잖아.
어머니야?
어, 사람이 엎드려서 뭐 먹고 있더라.
앞에 있는 시체들 먹을 필요 있어? 볼 거 없지?
없을걸? 아, 못 죽였다.
보험 이런 거. 뭐 로딩된 거?
한 대 맞췄는데 이거 죽였는지 모르겠다. LPS 탄이어서 모르겠다.
씨발, 7회론만 듣다 보니까 당연히 7원이라고 생각했어.
죽였다.
나이스.
근데 나 골절이거든? 너 뭐 splint 있냐?
아, 아직 가방 확인을 못했어. 기다려봐. 시작이 안 돼. 아니, 진짜 너무 심한데?
레벨 4. 와, 얘 TX 5000 들고 있는데?
어?
T5000?
어, 지갑.
어, 죽을 뻔했다.
2, 3,
이 새끼 여기 있었네.
시작이 안 돼. 미쳤어, 이거 진짜.
4.
와, 얘 뭐 가방에 뭐야 얘. 가방에 권총 3개 들어있어.
기억 싫어.
와, 얘 MPX 들고 있네.
진짜.
야, scav는 나갔다 들어오는 거 없지? 나 조졌어. 지금 무기 버그 떴다. 깜빡깜빡거린다. 아, 사람 오는데, 씨.
아,
아, 나 무기를 쓸 수가 없어. 아, 씨. 이렇게 어이없이 끝난다고?
이렇게 어이없이 들어가고 있어.
이거 다음 판.
아, 진통제도 못 쓰고. 아, 뭔 버그야.
주영아, 진짜, 진짜 이거 좀 심각해. 나 안, 어떻게.
Trailer Park Workers Shack 어디지? 아, 거기구나. 저 Military Base CP가 어디더라? 그 쓰레기장 거긴가? 아, Military Base CP 어디야?
재현이 병장할래?
기억이 안 나.
네?
Ща к барыгам, а потом по
죄송해요.
나
бабам.
아, 예. 그럼 제일 저렴한 걸로, 제일 안 쓴다 싶은 걸로 불러.
다리 부러져서 지금 걷고 있어. 근데 무기도 못 쓰고 있어. 무기 계속 전멸해가지고.
살아나와.
떡상
다리 블랙아웃 됐네. 지금 경비실까지 왔어. 좀만 더 가면 돼. Scav네? 아, scav는 내 친구지 지금.
Ну что, неплохой день, да? Четко все.
아, 주유소 스타트.
아, 씨발. 가지는 게 없어.
오씨, 내 옆에 보스 스폰 됐다.
하울의 움직임.
조졌다. 나 도끼런인데? 백마에 보스 스폰했다.
떠나신다, 그들이.
달려오네, 미친.
유탄 발사!